하늘소망교회 나팔수 목사입니다. 어, 천안에는 어, 저랑 어, 신앙생활을 같이 하고 싶어서 어, 약 이십 명 가까운 영혼들이 어, 이사와 있습니다. 뭐 가족 단위 또는 개인 단위로 어, 이렇게 이사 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정말 감사하죠. 어, 여러분들의 그 발걸음에 박수를 보냅니다. 어, 참 많은 부분에 있어서 제가 외치는 것들이 바리케이트가 될 수도 있는데 그 많은 바리케이트를 뛰어넘고 어, 지금 하늘소망교회 울타리 안으로 들어온 것에 대해서 정말 진짜 진심으로 박수를 보냅니다. 뭐 이제 갓 고등학교 졸업한, 어, 고등학교를 졸업한 영혼도 있고 또 교포들도 있고요. 또 중국에서 직접 어, 온 영혼도 있고요. 참 여러분들의 그 발걸음에 정말 저는 어, 감사를 금하지 어, 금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렇게 많은 영혼들이 어, 이곳에 어, 이렇게 신앙생활을 위해서 와 있는데 어, 오늘 제가 어, 와 있는 이곳은 어, 홍대에서 어, 아버님이랑 이렇게 장사를 같이 하다가 어, 신앙적으로 어, 많은 갈등 속에 천안에 내려오게 된 한 청년이 지금 일하고 있는 어, 커피숍 부근에서 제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는 정말 많은 갈등을 했겠죠. 지금은 결단하고 어, 이곳에 와서 어, 신앙생활 하면서 어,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특히 이제 엄마 아빠가 이렇게 음, 뭐랄까요. 어, 화해를 하고 어, 화목해지시고 서로 어, 보듬게 되고 어, 그런 음, 많은 변화를 통해서 본인도 많이 깨달았을 거예요. 아, 한 사람의 신앙을 회복하는 게 이렇게 마, 어, 많은 결과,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구나. 어, 그런 결과 때문에 어, 하나님께 참 감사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걸어가는 길도 어, 뭐랄까 갈등 없이 어, 더 힘차게 걸어갈 수 있을 거예요. 어, 또 다른 영혼이 어, 뭐 이사를 꼭 오지 않더라도 그렇게 말씀 안에서 참 진리 안에서 어, 같이 가길 바래요. 힘들겠죠. 왜 힘들지 않겠어요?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많은 말씀의 바리케이드 때문에 사실 말씀은 거칠잖아요. 말씀은 정말 거칩니다. 진리는 거칠어요. 십자가는 어, 외롭습니다. 십자가는 거칠어요. 그렇죠? 자기를 부인하는 십자가는 거칩니다. 그래서 이곳에 어, 이사를 오든 이사를 오지 않든 이렇게 말씀 안에서 함께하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하나 또 다른 영혼을 기다립니다. 참 거친 십자가를 지고 거친 말씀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려고 하는, 그래서 우선은 내가 살고 또 가족을 살리고 또 많은 영혼들에게 참 진리를 또한 전할 수 있는, 전하고자 하는 그런 영혼이 또 한 사람이 그렇게 말씀의 진리 안으로 어, 자기를 던지기 원합니다.